안녕하세요, 알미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에 대해서 모든 걸 알려드릴 거예요.
네.
바로 백문백답을 할 건데.
질문이 100가지라서 좀 빠르게 답을 해볼게요.
맞아.
자, 첫 번째, 이름 임찬혁.
강우현.
생일 96년 2월 16일.
96년 8월 24일.
키가 이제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컨디션에 따라서 160에서 170 사이.
맞아. 병원마다 달라요. 근데 아마 163인가 그럴 거예요.
최근 관심사, 건강?
저는 로스트아크라는
집에서 심심할 때 하는 일.
게임을 합니다.
저도 게임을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 일어나면 구름이가 막 달려와요.
맞아, 맞아.
그러면 구름이랑 막 안고 뽀뽀하고 그래요.
저는 코딱지를 파요. 왜냐하면 콧구멍이 커가지고 밤사이에 이물질이 많이 껴있어가지고 무의식적으로 그냥 하는 행동인 것 같아요.
습관적으로 파. 좋아하는 가수.
방탄소년단 좋아해요. 위너도 좋아하고 송민호 좋아하고.
저는 레드벨벳 좋아해요. 좋아하는 배우. 저는 전소민님.
저는 이도현님을 좋아합니다.
네. 아홉 번째, 요즘 자주 듣는 노래.
자주 듣는 노래? 그 이태원 클라스의 시작. 씻을 때 그걸 들으면 뭔가 오늘 하루를 잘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멍이 이거 진짜 진심으로 씻을 때 그거 틀어놓고 씻어요. 그리고 저는 유튜브에 SG 워너비가 막 떠갖고 노래가 너무 좋아서 SG 워너비 노래 듣고 있어요. 인생 노래. 그거 있잖아. 그거 내가 멍이한테 소개시켜준 거.
나도 그거.
그치? 11번째, 인생 영화야.
인생 영화?
전 타이타닉이요.
이터널 선샤인인가? 하여튼 저는 그거입니다.
좋아하는 음식.
저는 곱창 닭발.
하나만.
어?
하나만.
곱창.
삼겹살. 싫어하는 음식.
오이.
그거 뭐야, 선지. 이상형. 저는 멍이요.
애교살이 많아야 되고 쌍꺼풀은 없는 무쌍이어야 돼.
아, 그럼 저도 좀 세부적으로 말하면 입술이 빨갛고 쌍꺼풀이 있고 없고는 상관이 없고 눈이 크고 피부가 좋았으면 <laughs> 좋겠고. 예. 저는 진짜 멍이가 이상형이에요. 15번째, 친해지는 법. 저 진짜 내성적이라서 먼저 다가가지 못하거든요.
아, 맞아.
좀 다가와주면 진짜 친해질 자신이 있어요.
관심사가 비슷하면 급속도로 친해져요.
요즘에 가장 하고 싶은 것.
저는 해외여행.
저도 해외여행이요. 연하 vs 동갑 vs 연상.
저는 이거는 무조건 닭연상.
저는 동갑이요. 18번째, 목표.
내 집 마련해서 내가 인테리어를 이렇게 싹 하고 싶어.
구독자 이번 연도 안에 30만 명 돌파? 19번째, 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일. 딱 눈 감고 내가 아이언맨이라던가 <laughs> 스파이더맨이 되는 상상을.
아, 맞다. 나도, 나도.
오늘은 좀비 세상에서 내가 구원자가 된 느낌이야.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알지?
MBTI.
ISFP, ISFJ인가?
습관이나 버릇.
코딱지 파기.
나는 근데 멍이 습관 진짜 잘 알아. 여기요. 막 이래.
아, 요미의 습관은 <clears throat> 알지?
사람들한테 말할 때 이렇게 말해. 뭐? <clears throat> 취미.
저는 게임입니다.
저는 운동하기.
맞아. 전 죽었다 깨어나도 운동이 취미로 될 일은 없을 거예요.
제가 멍이를 얼마나 꼬셔봤겠어요. 안 되더라고요. <laughs> 특기.
아, 자기 특기는 그거다.
뭐?
축구. 축구 기술 묘기? 진짜 잘해요.
지금 진짜 못해.
아니야, 자기 지금도 잘해.
위드술이랑 코랑 붙일 수 있어요. <laughs> 그거 어떻게 돼?
이거 왜 안 돼?
곱창 같아, 곱창.
내가 곱창을 좋아해서 그런가 봐.
그런가 보다. 24번째, 좋아하는 계절.
맨날 바뀌는데 여름 바다 가고 싶어서.
매년 똑같아요.
음, 음,
여름이 좋아요. 낮, 밤 중에 내가 가장 활발한 시간.
밤, 무조건 밤.
밤, 밤. 즐겨보는 유튜버.
명예훈장님
나인무비라고 그분이 되게 좋아.
재밌어.
진짜 영화 한 편을 본 느낌?
맞아.
좋아하는 색깔. 저는 초록색, 하얀색.
저는 맞아.
28번째, 좋아하는 과일.
사과, 바나나, 파인애플, 오렌지요.
저는 망고스틴이요.
아, 망고스틴도 추가할게요.
그 다음에 29번째, 좋아하는 반찬.
그 오징어 초무침이랑 엄마가 해주는 그 등뼈 김치찜.
김치.
김치.
김치 되게 좋아. 파김치. 지금 카톡 프사.
이거는 내가 이미지를 이렇게 올려야겠다.
내 성격을 한마디로 표현.
나무는.
아, 나무늘보.
응, 어울리지.
어. <laughs>
자기는 다람쥐야. 되게 바빠.
다른, 맞아.
어, 총총총총총 되게 잘 다니고 나는 거기서 이렇게 지켜보는 타입.
음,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응.
32번째, 가장 오래 연애한 기간.
응? 거의 햇수로 8년? 7년?
8년 있죠?
8년.
8년. 가장 짧게 연애한 기간.
저는 하루.
그 나도 일주일 그 언저리였다. <laughs>
나를 정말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어. 계속 찾거든요. 나는 그 남자애가 진짜 아직도 기억이 나.
누군데?
내가 진짜 그랬지.
34번째, 잠이 안 올 때 하는 것. 의학적인 거 봐요. 의학적인 거? 그냥 지루하고 다큐 이런 거.
음, 아, 맞아. 저는 요미를 깨워요.
맞아.
제가 잠이 안 오면 우리 같이 늦게 자자 이렇게 꼬셔요.
맞아, 맞아.
어.
35번째, 좋아하는 라면.
응? 깨장 컵라면.
저는 진라면 매운맛. 답장 평균 시간. 저는 빨라요.
저도 빨라요. 그냥 보면 하는
아침 식사 유무.
안 해요.
저는 해요.
음.
낯가림 유무. 전 진짜 가려요.
저도 진짜 가려요. 근데 저는 약간 선택적 낯가림이에요.
저는 모든 적 낯가림이에요.
음,
단 음식 호 불호.
호.
아니잖아.
호야.
아니잖아.
초코는 안 좋아하는데 휘핑크림은 좋아해요.
그건 또 맞네.
어.
저는 완전 호. 매운 음식 호불호.
완전 호. 없으면 못 살아.
아, 저도 진짜 호인데 기름지거나 매운 걸 먹으면 삐거리는 게 좀 심해지는 것 같아서 안 먹으려고 하죠.
음.
노래방 가면 항상 부르는 가수나 그룹.
나는 2NE1을 걸 그나마 많이 불렀어.
전 윤종신님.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 저는 귀신. 내가 알아. 잠자리.
아, 잠자리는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요. 뭐 잠자리 진짜 무서워요. 민트 초코 호 불호.
호.
와, 나는 이게 뭐야 불호였는데 요샌 또 호다.
어. 음.
가장 좋아하는 베라 맛. 저는 아몬드 봉봉 봉봉.
저는 요거트였는데 아몬드 봉봉으로 바뀌었어요.
아까 나는 베라 자체를 멍이랑 간 게 거의 최초였지.
제가 이제 유미한테 전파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와, 진짜 많아요.
나로 물들였지 거의.
맞아. 45번째, 전화 대 문자.
문자가 편해요.
저는 전화가 편해요. 연애 초에 약간 이게 있었어요.
아, 맞아. 아니, 시도 때도 없이 전화를 하는 거예요.
<laughs>
정말 힘들어. 전화하는 순간에만 집중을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하나의 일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음,
요미를 근데 오래 만나다 보니까 수다 떠는 걸 좋아하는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음. 가끔씩 그럴 때도 있어요. 전화를 하는데 거의 30분 동안 말 안 하고 자기 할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냥 서로 이렇게 숨소리 들으면서 전화 걸어놓는 거야.
맞아. 그게 좋아, 근데. 스트레스 해소법.
저는 왜?
난 알 것 같아.
저는 베개를 때려요. <laughs> 표현을 해서 분출시키고 싶은 거예요.
음.
그 순간 이렇게. 왜?
울면서 베개 때리고 있어? 아, 그게 너무 안쓰러우면서 너무 귀여운 느낌이랄까? 나의 스트레스 해소법은 청소. 정화되는 기분? 그래서 하는 것 같아.
맞아.
나도 모르게 청소를 하게 돼. 인생 좌우명.
배려하는 사람이 되자 이거야. 아마 기억은 잘 안 나요.
멍한테 말했잖아. 그 좌우명 같은 거. 기억나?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
그게 좀 제일 와닿았어.
와닿았던.
가장 많이 쓰는 카메라 어플.
스노우.
스노우. 저는 기본 카메라.
맞아. 기본 카메라.
최근 가장 웃겼던 말이나 짤. 가슴이 웅장해진다는데, 웅장이 가슴해진다 막 이런 말이라든지.
아, 들이.
드립 너 너무 웃겨.
요미가 잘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아요.
음,
구름이가 항상 자리를 침범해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는데 저는 그게 제일 웃겼어요.
음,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비싼 것. 저는 요미가 생일 선물로 줬던 컴퓨터요.
저는 차요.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오래된 거.
오래된 건 저 본가에 있는 멍멍이 인형.
모모 인형. 저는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해준 앨범? 그리고 52번째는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예쁜 것. 예쁜 것?
여기.
저는 요미요.
전 멍이요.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쓸모없는 것. 안 입는 옷?
아! 소주잔. 정말 쓰지를 않아.
맞네, 맞네. 내가 가장 아끼는 물건. 요미가 선물로 준 편지 같은 거요.
아, 맞지. 나도 편지.
장난이고 가장 아니 <laughs> 그런 애착 물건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장난이라고?
넷플릭스 추천 프로그램.
넷플릭스 추천 프로그램 스위트홈.
스위트홈. 좋아하는 옷 브랜드는? 보세를 자주 입는데 그나마 나이키?
나도 나이키 같아. 어.
내 추억이 담긴 물건. 진짜 연애 초 한 6년 전? 요미가 저한테 갑자기 아무 말도 아닌데 제가 그때 배드민턴을 그 당시 되게 좋아하고 잘 쳐가지고 배드민턴 가방이랑 배드민턴 채랑
음, 음. 그거 그리고 되게 좋은 제약. 멍이가 저한테 사준 속옷 하나가 있어요.
아, <laughs>
아직도 입고 다니고 햇수로 7년째 입고 다니.
맞아. 저도 그거 아직도 입어요.
음,
맞아, 맞아. 아, 그러네. 첫 커플 속옷이었는데 둘 다 안 버리고 진짜 기분 좋은 게 둘이 서로 말 안 했는데 둘 다 그 커플 속옷을 입고 온 날 텔레파시가 통한 날.
맞아, 맞아. 그때 되게 좋았었는데. 어허.
어허. <laughs> 내가 하는 SNS는?
저는 요새 진짜 안 하는데 눈팅 많이 하지. 페이스북, 인스타.
아, 맞아, 맞아. 저도 페이스북, 인스타.
음.
게임 닉네임.
아, 저는 막 숫자 섞었어요.
제 이름 우견 이거거든요. 뭔가 내 이름이 되게 희귀하다는 그런 부심이 있어가지고 게임 닉네임의 뜻, 제 이름.
저는 아무 뜻이 없어요, 진짜.
그리고 돈이 생기면 가장 많이 쓰는 곳. 저는 무조건이에요.
음.
음식.
식비로 제일 많이 쓰고, 저도 식비 말고는 진짜 쓰는 데가 없어요.
맞아. 죽을 때 유언으로 남기고 싶은 말.
좀 약간 슬퍼지려고 그러는데.
그래? 아무 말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생각이 많아지네. 후회 없이 살기를.
내 묘비명.
나는 자주 와줘.
잘 놀다 갑니다.
음.
친구가 죽으면 내가 가장 먼저 할 행동은? 저는 아마 친구 부모님한테 먼저 이렇게 연락을 드려서 마음 추스리는 걸 도움을 주려고 하지 않을까.
나도 이제 부모님 이렇게 해드리고 그럴 것 같아.
물냉, 비냉.
물냉.
물냉. 내가 잘하는 음식.
저 닭볶음탕 진짜 잘해요.
불닭볶음면을 되게 황금 비율로 잘 할 수 있어요.
음. 멍이 불닭볶음면 진짜 많이 먹어요.
좋아하는 동물. 멍멍이.
멍멍이.
나의 별명. 콧구멍.
나는 이제 고구마.
그리고 요미는 조정석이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싫어하는 색깔.
갈색 막 그런 거? 검은색?
맞아, 나도 검은색.
근데 우리 둘 다 어때? 검은색이네?
그러게? 가족 관계.
형, 엄마, 아빠, 구름이, 본가에서 키우는 아리.
엄마, 아빠, 나, 여동생, 남동생, 호야, 겨울이. 나의 혈액형은?
저는 A형이요.
저는 O형이요. 나의 발 사이즈.
255요.
235. 요즘 가장 가지고 싶은 물건. 저는 있어요. 근데 지금 제 생일이 다가오거든요. 이거 어?
아, 이건 말해야 돼. 어쩔 수, 나도 말하잖아.
저는 키보드인데 제가 특정 제품을 사려고 벼르고 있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돈...
그게 뭔지 알려줘야 돼.
아니야, 키보드예요.
아, 그거를 알려줘야 돼요.
아니, 키보드.
아니, 정말 답답해 하실걸?
저는 명예훈장님이 쓰시는 키보드를 갖고 싶어요.
그게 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홈짐, 그렇게 막 운동기구들. 그치?
그런 거 같아.
맞아, 맞아. 뭔가 남자들의 로망 아니야? 이렇게 방 하나를 홈짐으로 꾸며놓는?
진짜 기분 좋지, 그러면.
결혼하고 싶은 나이.
30 중반.
저도 한 30 중반에서 후반? 좋아하는 꽃. 없는데 장미로 이제 하려고요.
튤립?
튤립?
아, 튤립.
요즘 가장 심각한 고민은?
저는 귀예요, 귀.
아, 그치. 자기는 호야겨울이랑 구름이가 죽었을 때 나는 어떡하지?
호화교리?
이런 거.
진짜 그거 생각하면,
이게 멍멍이들은 수명이 짧으니까.
맞아.
내가 가장 아팠을 때.
급성 무슨 간염에 걸렸었는데 중학교 때 몸이 막 다 노래지고, 그때 입원하고 난 진짜 나 죽는 줄 알았다니까?
아, 진짜로?
하루에 몇 번을 토하고. 저는 진짜 멍이가 끙끙 앓면서 아팠던 걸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맞아. 근데 두통은 자주 오지.
아, 편두통.
친구가 약속 시간에 1시간 늦었을 때.
난 진짜 아무 말도 안 해.
<laughs>
그지?
저는 제가 늦은 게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이해할 것 같은데 유미가 저번에 한번 3분 늦었을 때 제가 <laughs> 유미한테 왜 이렇게 늦었냐고.
<laughs> 근데 말해놓고 되게 웃더라고요.
맞아.
제가 이렇게 빤히 쳐다봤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3분이나 늦었어? 이래갖고 제가 막 이렇게 쳐다보니까 어? <laughs> 자기가 웃더라고.
바로 자아성찰이 됐지. 1년 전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 비트코인, 테슬라를 사야 돼.
모든 걸 조심해. 원인을 모르니까.
아, 원인을 모르니까? 모든 거를 조심해 이러면 정신병 걸리지 않을까?
귀가 잘 안 들려서 안 들리고 이명을 계속 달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귀 관리를 해. 이게 낫지. 내가 가진 기억 중 가장 어릴 때의 기억.
나는 진짜 몇 살인지도 몰라. 근데 이제 육교 있잖아.
어,
나랑 형이랑 이렇게 자전거 타고 그 육교를 건너야 되는데 계단이잖아.
어.
그래서 엄마가 그냥 그 자전거 두 개를 잡고 팍 들어가지고 <laughs> <laughs>
음. 너무, 너무 멋있으시다.
나 그때 너무 진짜 우러러봤어. 진짜 나 저런 사람이 돼야지. 진짜 그게 기억에 남아.
유치원 때 구름을 그리는 시간이야.
음,
근데 어떤 친구가 구름을 그릴 때 테두리는 진한 파랑으로 하고 안에는 연한 하늘색으로 칠한 거야.
어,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따라 했다?
음,
근데 선생님이 어머 우리 우견이는 창의력이 너무 좋다. 표현을 너무 잘했네. 이런 거야.
음,
근데 내가 거기서 저 이거 친구 거 따라한 거예요. 라고 말해야 되는데 그 칭찬받은 게 너무 좋아서 내가 한 척을 했어.
음,
그게 아직도 되게 가슴속에 남아있나 봐.
그러네.
그리고 내가 가진 기억 중 가장 무서웠던 기억.
멍이 데려다 주고 집 가는데 그날따라 멍이가 조심히 가 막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조심히 가.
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조심히 가라고 그랬어?
맞아.
했더니 뒤에 누군가가 있었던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음.
나는 이 글씨를 보고 소름 끼친 게 그때가 처음이었어.
저는 어렸을 때 익사할 뻔했던 거.
음,
그리고 100만 원이 생기면 하고 싶은 거. 요미한테 맛있는 거 쏘고 게임 현질도 좀 하고 남은 돈 이렇게 가족이랑 뭐 먹고 아마 저금?
음, 음. 멍이랑 가족한테 쓰고 저금.
하루 식사 횟수. 저는 거의 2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많으면 3번?
3번에서 4번.
남들에 비해 잘하는 것.
멍이는 기계를 되게 잘 다뤄요.
전문적인 사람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을 무조건 해내요.
음.
요미는 요리를 진짜 잘해요. 그리고 운동도 잘하고 팔굽혀펴기도 잘하고 축구도 잘해.
<laughs> 고마워.
<laughs> 남들에 비해 못하는 것.
숫자 관련된 거라 해야 되나?
나는 오래 달리기. 주량. 많이 마시면 소주 한 병이고 컨디션 좋을 때는 2병이 될까?
안 될걸? 우리 비슷하잖아.
반병 마시면 기분이 좋고 한 병 마시면 좀 위험한?
한 병 반 딱 넘어가잖아.
응.
물만 마셔도 토할 것 같은 기분 들어서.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정신은 완전 멀쩡해. 근데 막 목구멍에 뭐가 넘어가는 게 다 싫어져.
오늘의 TMI. 저 로스트아크에서 예쁜 아바타 샀어요.
깜짝 카메라를 카메라 없이 장롱에 구름이 이렇게 딱 숨어 있었어요. 모르고 웃음이 터져버렸어요.
맞아.
멍이가 막 진짜 깜짝 놀라더라고요. 너무 그게 너무 웃기고 재밌었어요.
내가 가진 기억 중 가장 신기한 기억. 저희 엄마가 반려견들 데리고 산책을 나갔는데 요미 어머님을 이렇게 만난 거예요.
음,
근데 어머님이 가시면서 아리야 가자 이렇게 한 거를 우리 엄마가 듣고 설마 해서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미한테 물어봤죠.
음, 음,
오늘 혹시 어머님 거기 가셨냐? 그때 맞다는 거예요.
음. 유치원 때 막 자석 가루들이 흩어지고 막 이런 게.
아, 맞아, 맞아, 맞아. 뭔지 알아. 몇 살까지 살고 싶은지.
저는 무병장수 하고 싶은데 유병장수는 별로 바라지 않아서.
오래 살고 싶어요. 근데 그냥 나이가 먹어서 자연스럽게 자연사가 좋지 않을까?
자다가 자연사? 종교.
종교.
저는 종교가 없는데 그나마 불교요.
엄마 쪽이 교회고 아빠 쪽이 성당인데, 그리고 저도 성당을 다닌 적은 있어요. 근데 막 그렇게 믿진 않아요. 그나마 불교? 정말 믿어야 된다면?
그리고 좋아하는 단어.
고마워.
저는 그런 게 있어요.
뭔데?
스로 끝나.
아, 알려줘 제발. 나 진짜 답답해.
OES. 자주 쓰는 말.
난 알아.
뭔데? 요마?
요마 멍아.
좋아하는 공간.
저는 침대.
침대요, 저도. 침대가 좋지.
그치?
그리고 여행 가면 가고 싶은 지역이랑 나라. 세부를 한 번 더 가고 싶어요. 필리핀.
미국 진짜 가보고 싶어.
무인도에 가져갈 세 가지.
라이터랑 칼이랑 줄.
무한 동력이 되는
뭐야? <laughs>
커다란 배랑 선장님이랑 100년치 먹을 수 있고 상하지 않는 식량. 내가 가지고 싶은 초능력은?
모든 동물들이라든지 국적이랑 상관없이 다 말이 통하는, 알아듣는.
모든 사람의 운명을 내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힘. 죽어서 영혼이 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 하늘을 날아볼래.
가족이랑 멍이랑 이렇게 친구들이랑 싹 보고 싶어?
근데 막 봤는데 내가 요미를 잊고 사별을 하고 <laughs> 다른 인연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
그게 이제 잡귀 뭐 이렇게 되지, 악귀 뭐 이렇게 되지 않나?
나의 행복을 빌어줘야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멍이 막
백문백답 이후 할 일. 아까 저희가 맛있는 걸 먹었어요.
응.
근데 또 먹자고 꼬실 거예요.
멍이 오늘 여기서 자면 안 되냐고 꼬시면서 내가 같이 맛있는 거 먹을 테니까 그럼 오늘 하루 여기서 같이 자자고 <laughs> 꼬실.
문답을 마친 나에게 하고 싶은 말. 나는 아직도 자신을 모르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 더 잘 알아줄게.
음,
하고 말해주고 싶어.
넌 너무 진지충이야. 좀 쉽게 쉽게 대답하지.
아니야.
왜 이렇게 깊게 고민을 해. 라고.
신중한 거지, 신중한 거. 좋은 거야.
그런가?
그럼 가벼운 것보다는 나을 수도 있지. 난 자기 그런 진중함이 좋아. 알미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이렇게 거리감 느끼는 일 없이 저희를 정말 친근하게 생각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럼 알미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